삼각형 ABC에서 AB와 BC가 똑같이 4cm래요. 그쵸? 얘 똑같은 길이죠? 그럼 얘 이등변 삼각형 맞아요?
네.
예, 그러면은 얘랑 얘 같은 각이죠? 맞죠?
네.
<coughs> 얘 65도야. 얘 몇 도? 몇 도? 65도. 그렇지. 그럼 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180 마이너스 몇 도? 65를 몇 개 빼요? 두 개 빼는 거야. 맞지?
네.
맞아. 그럼 180 마이너스 130 하는 거죠? 그럼 몇 도가 되더라? 그렇지. 50도가 되더라. 자, 쉽죠? 자, 2번 문제 볼게요. ABC는 A와 B가 똑같은 크기이고 같은 크기이고 AB가 5이다. 이때 BC가 8일 때 ABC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같은 밑각이 같다. 그럼 얘는 무슨 변 삼각형이다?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래서 얘와 같은 변의 길이다. 그쵸? 자, 그래서 얘 8, 얘도 얼마?
이등변
얘도 8 맞아요? 그럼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8이 두 개 있고 5가 하나 있어요. 얼마다? 21cm이다. 맞지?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볼게요. 이등변 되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몇 번, 몇 번? 몇 번이야?
1번 뭐였냐?
기억돼요? 네, 기억돼요. 왜 그래? 얘가 80도이고 50도야. 그럼 여기 몇 도? 몇 도 여기? 50도잖아.
예.
맞죠? 세 내각의 합이 180도니까.
하나 보다가 한번 좀 확대해서 화면을 꽉 차게 집어넣고 확대해서.
맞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 각이 똑같다. 그럼 이등변이다. 자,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맞아.
안 떨어졌잖아.
디귿이야. 디귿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여기 수직이야. 얘 60도야. 그럼 여기 몇 도? 몇 도? 30도. 그쵸? 얘 삼각형이니까 30도. 세 내각의 합이 180도가 돼야 되니까. 따라서 자, 30, 30 똑같은 각의 크기예요. 그러면 얘는 이등변이 된다. 맞죠? 예. 그 다음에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4번 문제 보자. 자, 외심이래요. 외심이면 뭐야? 뭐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 교점이 외심이죠. 그리고 바깥에 원이 외접하는 거죠. 바깥에 원이 외접하고 그것의 중심이 되는 것이 외심이었어. 맞지? 그리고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각각 같았어요. 그쵸? 반지름이었어. 자, 그러면은 자, 옳지 않은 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OA와 OC가 같다. 어떨까요? 맞아요. 반지름이니까. OD와 OF가 같다? 어떨까요? 다르죠. 그쵸? OD와 OF가 꼭 같다는 말이 그게 없죠. 외심이기 때문에. 내심이었으면 같은데 외심에서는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지 변까지의 거리는 같지 않습니다. 네, 여기 3번, 4번, 5번도 다 맞는 거니까 다시 한번 쭉 읽어보세요. 자, 5번을 볼게요. 자, 여기 내부의 한 점 I에서 세변 A, B, B, C, C에 이르는 걸 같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I니까 내심이죠. 여기 내심, 각의 이등분선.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은 내심에서부터, 자, 여기 내심은 뭐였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었어요. 그래서 요거와 요거가 같은 각이다. 따라서 X가 몇 도다? 22도가 된다. 그래서 6번 문제. 또 내심입니다. 내심이 나왔고요. 여기서 x 플러스 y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여기 지금 내심이기 때문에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그래서 얘하고 얘가 x면은 요만큼도 x, 이게 y면 이만큼도 y, 얘가 25, 얘도 25, 그치? 그래서 하나씩만 가지고 더하면은 뭐가 돼요? X 플러스 y 플러스 25 하면은 90도 나오잖아. 180도의 반, 그쵸? 야, 근데 x 플러스 y만 구하라고 했어. 얘만 구하라고 했어. 그럼 25 넘겨줘. 빼기 25를 하자. 그쵸? 95 빼기 25 하니까 65도가 되더라. 네, 넘어갈게요. 자, 7번 문제. 이등변에서 꼭지점과 밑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은 이등분선을 적용하는 과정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을 구하래요. 자, 요런 거 시험 문제 많이 내는 거 나 되게 좋아하거든요. 기말고사에 이런 거 많이 낼 거예요. 자, A, B는 뭐와 똑같다? AC, 그렇지. 그래서 AC와 똑같다. 그럼 1번은 옳은 거죠. 그 다음에 뭐가 공통일까요? AD가 공통이에요. 그렇죠? ABD하고 ACD하고 지금 얘 합동인 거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AD가 공통이에요. 그 다음에 CD의 길이와 뭐가 똑같아요? 네. 그래서 BD가 똑같은데 여기 BC라고 나와 있죠?
HBC.
네, BD. 그럼 틀린 것이 3번이네요. 그렇죠? 자, 마지막까지 해볼게요. 그렇다면 ABD와 ACD는 어떤 합동이에요? SSS 합동 맞아요. 그렇죠? 세 변이 똑같잖아요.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고 얘는 공통이니까 세 변이 같다. 따라서 SSS 합동이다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합동이므로 대응 각 크기가 같아야겠죠. 그래서 BAD의 크기는 뭐와 똑같다? CAD와 똑같다. 그래서 예, 맞습니다. 옳지 않은 거 3번이에요. 자, 8번 문제 볼게요. AB와 BC가 똑같대요. 이등변. 네, 여기에서 각 B의 이등분선, 요거 이등분선이 AC와 만난 점을 D라고 하자. AC가 8이고 BD가 7일 때 ABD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여기 이등변 상태에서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뭐 한다고 했더라? 수직 이등분한다. 그죠? 그러면 여기 8이니까 이만큼의 길이는 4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ABD 넓이, 요 넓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7을 해주면 되더라. 그죠? 그래서 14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문제. 자, A와 B가 각이 똑같이 50도래요. 그러면 같은 각의 크기이면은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죠. ABC는. 아, ABE는. 맞죠? 네. 이등변이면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지금 8이잖아. 1, 7 더하기 1이니까. 그럼 여기도 8 돼야겠죠? 이등변이니까. 그죠? 그러면은 CE의 길이는 자동으로 4가 나오겠죠? 네, 그 다음에 10번 문제 볼게요. 자, 평행하대요. 평행하다에서는 우리가 억각 동위각 이용해라 그 뜻이에요. 자, 여기서 AB의 길이가 10, AC의 길이가 9, 그리고 DAB와 BAC가 같은 크기일 때 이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쵸? 그러면 얘 지금 이렇게 하면 억각이에요. 억각 맞아요? 그러면 얘하고 얘 같은 크기죠. 그쵸? 그러면 보면은 요 삼각형은 그럼 이등변이네요. 그쵸? 밑각이 같은 이등변이네요. 따라서 요 길이도 9가 되겠네요. 맞죠? 그럼 둘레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9가 2개 있고 10이 하나 있어요. 28cm가 되겠습니다. 네, 11번 문제. 자, 여기서도 일정한 폭의 테이프를 접었습니다. 얘가 64라고 합니다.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얘도 지금 일정한 종이 테이프니까 억각 이용해라 그 얘기죠. 요렇게 억각이죠.
갈비뼈를 비싼지.
얘가 억각이죠. 그럼 얘가 X면 얘가 얼마야? 얘도? 얘도 X. 그 얘가 X면은 이만큼도 얼마야? 얘도 X야. 접은 것만큼이니까. 맞죠? 그러면 따라서 요만큼의 크기는 X가 두 개요. 2X가 되더라. 맞죠? 2X죠. 이만큼의 크기는. 자, 그런데 또다시 자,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또 억각이에요. 그쵸? 억각이니까 2x가 64와 똑같더라. 2x가 64다. 따라서 x는 32도가 됩니다. 네, 12번 문제 볼게요. 자, 각 C가 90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자, 여기 문제를 잘 읽어야 돼요. 직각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ABC래요. 그러면 요 크기는 45도가 되겠죠? 요 크기도 45도가 되겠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서 AC와 AD가 같은 길이이고 얘는 수직이고 그러면 또다시 얘는 공통이요 하고 얘하고 밑에 거하고가 뭐다? 합동이겠죠. 그쵸? 직각 직각이고 빗변 똑같고 한 다른 변의 길이 같아요. 그럼 RHS 합동인 거죠. 두 개는 서로. 그쵸? RHS 합동이다. 자, 따라서 요 각 크기도 여기하고 똑같겠다. 그래서 대응각이니까. 그럼 45도를 반 나누니까 하나의 크기는 22.5도가 되겠다. 22.5도. 45 나누기 2 해가지고 네, 이렇게 되겠다.